안녕하세요. Jackie입니다. 오늘은 봄날 저녁에 아이들 잠들기 전에 읽어주면 좋을 만한 그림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림체도 되게 따뜻하고 다 보고 나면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고 순해지는 <laughs> 느낌이 들어요. 일단 제목부터 보여드릴게요. My Friends, TARO GOMI 돼 있죠? 이 책은 보통은 영어 그림책들이 영어권에 거주하시는 영어 원어민들이 쓴 책들이 유명한 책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림 일러스트도 영어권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데 특이하게 이분은 일본 분이세요. 그러니까 본인이 글도 쓰셨고 이제 그림도 직접 그리셨더라고요. 디자인 스쿨 출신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재작년에 한국에 방문하셨는데 그 인터뷰 기사 같은 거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 노신사 분이시더라고요. 1945년생이니까 지금 사실 굉장히 할아버지처럼 보일 수 있는데 되게 멋있게 나이가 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들 동화책을 굉장히 많이 쓰셨고 또 그 쓰신 책 중에 상을 받은 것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많이 한국말 책으로도 번역이 돼 있고 또 영어 책으로도 번역이 돼 있어서 많이 사랑받고 있는데 대표적인 작품인 것 같아요. My Friends하고 또 다른 작품으로는 Everyone Poops 그리고 Spring is Here 뭐 이 정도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책들도 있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책이 전반적으로 이게 그림체가 따뜻하기 때문에 정말 뭐 말 못하는 돌쟁이들한테도 자기 전에 그냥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읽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한국말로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주고 또 영어로도 읽어주고 그래도 돼요. 근데 그림은 되게 어린아이들이 보기에 이제 따뜻한 그림책인데 문장은 쉬운 문장은 아니에요. 다행히 쉬운 문장은 아니지만 같은 문장 패턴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 여자아이가 친구들한테 뭔가를 배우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처음에는 보면 여기에 보이세요? 여기에 이 고양이가 보이죠? 이 고양이한테 이 친구가 고양이를 따라서 걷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I learned to walk from my friend the cat. 나 고양이한테 걷는 걸 배웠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문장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I learned 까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가 바뀌고, 그 다음에 my friend, the cat. 그래서 the cat 대신에 다른 동물들이 나와요. 이 여자애는 시골 마을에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골 마을에 살면서 접할 수 있는 동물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시골 마을에 없는 동물이 <laughs> 하나 나오긴 하는데, 대체로 이제 시골 마을이나 농장 같은 데서 이제 늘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여기 강아지를 따라서 하고 있어요. I learned to jump from my friend the dog. 나는 개한테는 점프하는 걸 배웠어. 이러고 있어요. 여기는 <laughs> 제가 이 농장 시골 마을에서 보기 힘들다고 한 동물이 바로 이 동물입니다. 근데 좋아하시나 봐요. 이 작가분께서 이 원숭이를. 그래서 원숭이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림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게 뭐라 그러죠? 따뜻하죠. 약간 봄 느낌 나면서 마음이 약간 정화되는 느낌? <laughs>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영어책도 이제 즐겁게 볼 수 있고 아이들이 이제 책 그림도 좋아하더라고요. I learned to climb from my friend the monkey. 나 원숭이한테 이렇게 나무 타는 법을 배웠어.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또 다른 동물들 만나서 계속 나는 얘한테 뭘 배웠어, 뭘 배웠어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근데 특히 이제 아이들이 좋아했던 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너무 예뻐갖고 여기도 이 페이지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특히 여기는 이제 꽃들이 만개해 있잖아요. 이 꽃들한테 I learned to smell the flowers from my friend the butterfly. 나비한테는 뭘 배웠자 그러냐면 나비로부터 꽃 냄새 맡는 걸 배웠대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가 눈을 감고 꽃향기를 이렇게 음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페이지를. 저는 이 토끼가 뭐 하나 했어요. 토끼가 뭐 하고 있나 했더니 이 토끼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이게 숨바꼭질 하는 건가 봐요. 숨어 있는 거예요. 이 갈대숲처럼 보이는데 사이에 숨어 있는 걸 배웠다고 하더라고요. I learned to hide from my friend the rabbit. 토끼한테 숨는 걸 배웠다고 해요. 그리고 요거는 좀 특이해갖고 이 그림 보실 때 여기에 이번에는 얘가 누구한테 배웠냐면 너무 작아갖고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여기 개미 보이세요? 개미한테 뭘 배웠다고 하냐면 이 땅과 지구에 대해서 배웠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무 뿌리라든가 여기 당근 뿌리, 그 다음에 여기 심지어 여기 해골도 보여요. 이것들을 개미로부터 배웠다고 말해요. I learned to explore the earth from my friend the ant. 라고 말해요.
그리고 <laughs> 저희 아들은 제가 이거 읽어줬더니 얘가 이상하대요. 그래서 왜 이상하냐 그랬더니 얘가 뒤집어져 있어야 된대. <laughs> 얘를 박쥐로 안 왔나요? 봐요. 박쥐가 아니라 부엉이거든요. 부엉이한테는 뭘 배웠다고 하냐면 I learned to watch the night sky from my friend Owl. 부엉이한테 밤하늘을 보는 거를 배웠어 하고 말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동물들한테도 여러 가지 또 배웠다고 말해요. 그럼 거의 마지막 페이지쯤으로 가면 여기에 이런 거야. 여기에 이 친구가 나오죠? 근데 <laughs> 장난꾸러기 남자친구가 머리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어요. 근데 <laughs> 그러면서 여기 친구들하고 다 놀고 있죠? 그래서 뭘 배웠다고 하냐면 I learned to play from my friends at school. 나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노는 것을 배웠어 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저희 아이가 1학년이 됐는데 친구들하고 노는 법을 확실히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마지막 페이지인데 맨 마지막 페이지가 또 나름 이걸 엄마가 설명을 잘 해주시면 아이들이 되게 마음 따뜻할 만한 내용으로 마지막 페이지가 있어요. 그 마지막 페이지를 보여드리진 않고 어머니들이 한번 이 책을 접하시게 되면 이거 어떻게 아이한테 소개하면은 더 아이가 더 이거 뭔가 자존감이 올라가고 뿌듯해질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